BTS 지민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일일 드디어 군 복무를 마치고 전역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다시 무대 위로 돌아올 준비를 하고 있죠. 그런데 아시나요? 지민은 단순한 케이팝 아이돌을 넘어 이미 조용한 자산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서울 한남동 최고급 단지 나인원한남을 오십구억 원의 전액 현금 매입, 약 팔십팔 평 규모. 같은 단지에는 알엠, 지드래곤, 배용준도 거주 중인데 지드래곤은 백육십사억 원 펜트하우스를 현금으로 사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. 지민은 과거 반포 주공아파트도 보유했고 당시 시세는 약 삼십구억 원, 부동산 자산 운용도 아주 똑똑하죠. 그런데 더 주목할 점은 그가 돈을 쓰는 방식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엔 부산아동병원에 일억 원, 이천이십삼 년엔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에 일억 원, 공식적으로 알려진 기부만 오억 원 이상이지만 지민은 대부분의 기부를 비공개로 해온 걸로 유명합니다. 에스엔에스 인증도 인터뷰도 없습니다. 그저 조용히 아이들의 이름으로 기부하는 사람. 금액보다 깊은 건 그 마음과 태도죠. 광고 수익, 하이브 주식, 해외 투어까지 합치면 지민의 자산은 이미 백억 원 이상으로 추정됩니다. 조용히 쌓고 조용히 나누는 삶, 이게 진짜 품격 있는 부자 아닐까요? 월급 모자라는 남자와 함께라면 다음 이야기는 당신이 주인공입니다.